안녕하세요. 대박차의 대박신입니다. 오늘은 G80 2017 9월에 등록되고 그 다음에 2018 연형으로 나온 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차량은 신차가 7270만원 정도 되는 옵션을 신차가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뒷좌석 옵션은 빠진 상태로 차가 출고되었습니다. 뭐 다른 옵션들은 뭐 다 들어가 있고요. 휠기스 이런 것들은 다 처리를 해서 소비자, 구매자, 고객분들께 양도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외관기스, 휠기스 이런 것들은 다 처리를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증 만료 후 보증기간 연장 1년 또는 2만 킬로, 차량 한도 200만원 한도 내에서 보증 연장도 추가해 드리고 있고요. 엔진오일 미션을 전체 다 교환해 드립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외관적으로 도색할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없고요. 옵션은 어쨌든 간에 뒷좌석 빼놓고는 거의 다 들어가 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엔진도 3.3 터보 엔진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신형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거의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초 가격과 지금 가격이 크게 차이가 없는 상태입니다. 디자인이 워낙 잘 나왔고요. 아무래도 이 그릴과 라이트 모양이 많이 다르고 범퍼 하단 부위도 아무래도 디자인이 다르기 때문에 이름은 같은 G80인데 정말 스포츠가 붙어서 그런 건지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일반 G80에도 스포츠 익스테리어가 외관이 가능하지만 아무래도 진짜 3.3 스포츠와는 여러 가지로 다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내부를 한번 볼까요? full LED 헤드라이트고요. 휠입니다. 전용 휠이죠. 3.3 터보 H트랙 4륜, 그 다음에 전동식 트렁크, 파노라마 썬루프가 G80에는 장착이 되죠. EQ900에는 일반 썬루프가 장착이 되고요. 내부는 아주 스페셜 스포츠만의 카본 인테리어 룩이 되어 있습니다. 카본, 리얼 카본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37,000 정도 주행한 게 보이네요. 그리고 차선 이탈 경보, 반자율 주행 되고요. 긴급 제동 보조 시스템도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운전석 메모리 시트, 비가 오네요. 이쪽도 인테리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 부분도 잘 마감이 되어 있네요. 네, 무선 충전기와 지금 운전석 조수 통풍 시트, 전동 시트가 되어 있고 열선 시트까지요. 핸들 열선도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이 조금 구형 스포츠와 다른 듯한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G80과는 당연히 다르고요. 네, 이렇게 3포크 타입의 약간 G70 핸들과 비슷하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수동식 선커튼이 장착되어 있고요. 뒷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렉시콘 스피커. 뒷자리 옵션은 전혀 안 들어갔어요. 통풍 시트도 안 들어갔고 마찬가지로 모니터 팩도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뭐 스포츠 타시는 분들은 대부분 패밀리카 개념도 있지만은 뒤에는 그렇게 자주 탈 일이 없고 대부분 스포츠 드라이빙을 즐기기 위해서 또는 디자인 때문에 선택하신 분들이 많아서 뭐 뒷좌석은 넣는 분들도 있지만 안 넣는 분도 있다라는 거. 네, 이렇게 됩니다. 지금 뭔가 상품화가 안 돼 있어서 약간의 세차가 안 돼 있어서 불편한 점은 있는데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아주 키로수도 4만이 안 됐죠. 그리고 2018년형 차가 많지 않은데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around view를 한번 드려드려요. 그리고 시장에 많지 않다는 것 뿐이지 뭐 2018 스포츠 뭐 그런 게 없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뭐 2019도 있고 2020년형도 있겠죠. 네, 지금 중고 시장에 나오는 매물들이 대부분 뭐 17년식, 18년식은 잘 없고요. 보통 16년식도 많이 나오죠. 워낙 많이 팔리지 않는 차량이다 보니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내부는 아주 깨끗하게 상품화를 해서 인도가 되고요. 일단은 차를 매입하기 전에 제가 올리는 것을 저희 구독자분이나 문의를 주셨던 분들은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바람 소리가 많이 나서 많이 줄였고요. 아무튼간에 이름만 같지만 진짜 좀 많이 다른 제네시스 G80 스포츠, 이렇게 키로수 짧은 매물이 자주 나오지 않고 또 좋은 가격에 나오지 않아서 아쉬움이 많았던 차량인데요. 오늘 이 차량을 가져가시는 분이 있다면은 좋은 가격에 가져가시리라 생각합니다. 지금 신형 G80이 여러가지 트러블들을 겪고 있어서 어느 정도는 메리트 있다 생각합니다. 이 차도 어쩔 수 없이 구형이 되겠지만 시간이 지나나면은 어느 정도 몇 년 동안에는 최신 느낌으로 타실 수 있다고 봅니다. 신차값이 뭐 아무리 지금 싸도 7천만 원이 넘어가고 풀옵션은 7,700만 원짜리 차량이니까요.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몇 번 판매도 해봤었고요. 그럴 때마다 고객님들이 다 만족하셨던 차량들입니다. 이 G80 스포츠는요.
차량 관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터보 차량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에어컨을 킨 상태고요. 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차 구입 전과 후 엔진 미션 관리 또는 전체적인 차량적인 관리들은 저 대박 신에게 맡겨주시면은 최저한의 비용으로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 차가 아니고 다른 차라도 더 좋은 차, 마음에 들 수 있는 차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박차 대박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차량에 관련된 문의는 유튜브 설명란에 저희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